당신은 실력도 있고 일을 잘하는 사람이므로 그 능력에 부응하여 재물이 따르게 될 것이며 타고난 재복도 있다 하겠습니다. 한 번에 많은 돈을 모으지 못해도 금전과 의식주에는 별 어려움이 없겠으니 자신의 실력을 과신하거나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게 되면 자신의 무덤을 자기가 파는 꼴이 되어버려 재산도 잃고 지위도 잃게 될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고상한 취미에 푹 빠져 자기의 재산을 모두 써버리게 될 수도 있으므로 돈을 버는 일보다 지키고 쓰지 않는 일에 주력해야 충분한 재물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마음만 먹는다면 큰 거액의 재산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그만한 복도 타고났으므로 계단을 오르듯이 차근차근 진행해 간다면 틀림없이 부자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바다와 같이 깊고 넓은 도량을 가지고 있지만 겉으로는 답답하고 우둔해 보이기도 하며 얼굴 표정에 감정이 없어 범접하기 어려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사람 사귐이 빠르고 원만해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며 뜻이 좌절되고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실패의 원인을 남에게 돌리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관록을 먹는 것이 좋으며 그렇지 못하면 인생을 허송세월하게 될 염려가 있고 배우자 궁에 살이 있어 상부상조할까 두려우며 이러한 운을 겪고 난 후에 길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 운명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조상의 덕은 기대하기 어려워 스스로 자수성가해야 하는 명이며 살아가는 동안 유달리 많은 풍파를 겪게 되니 신앙생활을 해야 이런 액수를 물리칠 수 있을 것입니다. 구 세에서 십이 세 사이에 부모 중에 한 분을 질병이나 사고로 잃게 될 수 있으며 고향을 떠나게 되기도 하겠습니다. 십오, 육 세가 지나면서 서서히 운수가 트여 활로를 찾게 되고 이십삼, 사 세 때에는 벌과 나비가 꽃을 만나니 사랑이 무르익게 되고 이십칠, 팔 세에 만나는 사람이 나에게 가장 좋은 배우자가 될 것으로 보이며 사십육 세에서 팔 세에 이르러 재수가 대통하고 횡재운도 있어 남은 여생을 넉넉하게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호사다마란 말이 있듯이 길한 가운데 재액이 있어 자식을 먼저 보내고 가슴에 한을 남길 수 있으니 자식과 떨어져 지내면 이 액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일생을 살아가면서 조급함을 버리고 만사를 물 흐르듯이 순리대로 행하는 것이 좋으며 일찍부터 상업에 진출하게 된다면 잡화점이나 의류, 패션 혹은 포목점이 좋고 재물 출입이 빈번한 직업이나 보험, 금융업 등도 대길합니다.